괴생명체는 믿기 힘들어도 저는 이것은 있다고 믿습니다. 고소한 19가 엄선하는 여름 휴양지 4위. 외계인의 상징인 UFO. 과연 어디에서 볼 수 있을까요? UFO의 잦은 출몰로 입소문이 나자 아예 나라에서 UFO 관광 상품을 개발한 곳도 있는데요. 바로 칠레랍니다. 칠레 관광청은 30km에 이르는 UFO 관광 루트를 개발했는데요. UFO 관광 코스가 개발된 곳은 칠레 수도 산티아고로부터 약 250km 떨어진 중부지방 자치구역 산클레멘테. 산클레멘테는 지난 1995년부터 지금까지 100회 이상 UFO가 목격돼 UFO 연구가들에겐 핫존으로 통한다는데요. 잦은 UFO 출현으로 연구가와 일반인이 몰려들자 칠레 당국은 아예 주요 장소를 엮어 UFO trail이란 이름의 관광 상품으로 만들어버린 거죠. 자, 역시 UFO 하면 역사상 가장 유명한 지역이 바로 이곳이죠. 미국 뉴멕시코 로스웰. 현재 인구 약 5만 명의 작은 도시인 로스웰은 UFO 박물관, UFO 연구소, 우주센터 등이 차려져 이곳을 찾는 수많은 관광객 덕분에 경제적으로 큰 도움을 얻고 있는데요. UFO가 추락했던 1947년 7월 8일 전후로 매년 UFO 페스티벌이 열리는데요. 축제에 참여하는 관광객들은 외계인 복장을 하고 모인답니다.